시윤이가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에? 어? 시윤이가 어디 갔지? 시윤이가 어디 갔지? 음. 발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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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짝꿍. 오, 잼잼 짝짝꿍 짝짝꿍. 오늘도 외출. 달랑달랑 달랑달랑. 아.
그 엄마 손도 뿌리치고 너. <laughs> 야.
친구가 많아. 친구가 많아요? <laughs> 까치발. 뭐야? 뭐야? 아가자, 아가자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났어. 시윤아, 신나? <laughs> 야, 나무꾼. 선녀는 어디 갔죠, 나무꾼? 아이고 기분 좋아. 아. <laughs> 야, 뭐하냐? 이야. 이야.
이야! 이야! 이? 어? 시윤이 누웠어? 그냥 누워버렸어? 어? 시윤이 어딨지? 어, 시윤이가 어딨지? 안녕하세요. 시윤이가 어딨지? 안녕하세요. 시윤이가 어딨지? 안녕하세요.
너무 잘 타네.
<laughs>
핸드폰 너무 좋아.
아저씨, 빠방. 어? 벗었어요? 다시 한번 써볼까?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좋아. <laughs> 짝짝꿍 짝짝꿍. 음. 아들, 엄마랑 공놀이 하자. 앉아봐봐. 자, 엄마 공 던진다. 공 받으세요. 이야! 공 받아야지, 아들. 이야! 공 어디 갔어? 엄마 공 주세요. 신우 엄마 공 주세요. 그치? 주세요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와! 신이가 던졌어. 자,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공 주세요. 공 주세요. 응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음.
시윤이 머리가 다 젖었어요. 다리도 다 젖었어요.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, 시윤아.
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라라 우리 비행기.
미안해. 안 돼? 자, 잡아서 떼봐.
못 떼네.
되게 센가 봐.
어, 시윤아 땡겨.
이걸 떼.
시윤이 못 뗀다.
엄청 센가 보다.
와, 됐어.
시윤이 잘 뗀다. 리안이도 한번 떼봐.
될 겁니다. 그리고 세게 하나 둘 셋 뽕! 우와, 이렇게 로켓 발사 한번 해볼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손이나 발로 한번 세게 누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엉덩이로 팡 눌러도 재밌어합니다. 우리 친구들 하나씩. 이게 뭐야? 비행기 누가 찢었어? 즐거운 여행 되세요. 어, 찢으면 여행 못 가는데 어떡하지? <laughs>
여기 올라오세요. 옳지. <laughs> 올라오세요. 응, 누워. 응, 응, 누워, 누워. 앉았어? 이제 누워야지. 이렇게 누워야지. 이야. 시윤이가 먹어? 응. 약 먹어요, 약. 아보카도, 바나나. 뚜껑을 덮어요. 한입, 찬입.
갔다 올게요.
네, 그거, 그거, 그거 하나가 좀 버려주라.
뭐?
아무거나. 내가 모아놓은 거야.
종이.
어.
올게요.
네. 괜찮아? 맛있어? 맛있어? 음? 이게 왜 맛있지? <laughs> 갑자기 애교를 피하여? 기분이 좋아. 아이고, 기분 좋아. 음? 아이고, 기분 좋아.
맛있는 거 먹어서 기분 좋아? 그렇대요. 기분이 좋대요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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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에? 음. 아. 아. 아직 먹고 있대요. 아, 기분 좋아. 백오십 그램을 다 먹긴 먹었어. 오늘의 둘째 끼니. 짜잔. 꼭꼭 씹어 먹어요. 음, 꼭꼭 씹어요. 머리카락 보일라. 아이고, 맛있어. 거의 어른이 먹는 밥 수준. 시윤이 어른이야? 아그 신나. 왜 이렇게 신났어? 마지막 한 입. 냠. 음. 시윤이는 다 먹었어요. 이백 그램 완밥 뚝딱. 우와! 오늘 저녁은 네 가지 반찬에 닭 잡곡밥. <laughs> 시윤이는 거의 지금 성인 밥을 먹어요. 밥이 우와. 그랬어?
아. 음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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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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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음. 어머, 너 맛있어? 아. 냠냠 씹어 먹어요. 옳지. 아. 마지막! 다 먹었어요. 시윤이는 다 먹었어요. 슝.
어?
이? 야, 씨, 표정 바뀌는 게 거의. 퇴장.
아, 시윤아, 똥꾸린내 나지?
똥꼬린내라니.
솔직히,
밥상머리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네.
아, 솔직히 똥꾸린내 나잖아.
아구 맛있어. 아구 맛있어.
아, 아.
오트밀.
아,
아이고 좋아.
너 먹기 싫어서 시간 끄는 거지? 어?
아니.
똥꾸리내 나서.
아이고 좋아.
똥꾸리내 나지.
이게 뭔 소리야?
이렇게 이거 보니까 표정이 더 안 좋아지냐?
시윤아, 슈렉이 됐어. 초록색 수염 뭐야?
아, 너 먹기 싫어서 엄마, 어? 아, 음, 새끼가. 너 아직 반, 반 먹, 반 넘게 남았어, 시윤아.
시윤이 눈웃음 친다?
응, 봤어. 아.
아, 아이고 맛있어. 너무 잘 잤어. 여기 볼에 선, 선 간 거 봐. 너무 잘 잤어. 이게 뭐야? 네.
자기야, 자기 애기를 그렇게 놀려. 시윤이가 나중에 영상 보고 엄마 미워한다고.
정말 사랑할 거야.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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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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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응. 응. 아이고. 에?